로마서 8장 28절부터 봅시다. 로마서는 신구약의 노란자와 같습니다. 뭐와 같다고요?
노란자.
노란자가 좋아요? 흰자가 좋아요?
노란자.
어떻게 알았어? <laughs> 나는 흰자는 먹기 싫어 싱거웠어. 자, 28절부터 시작.
우리가 알거니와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 곧 그의 뜻대로 부르심을 입은 자들에게는 모든 것이 합력하여 선을 이루느니라.
하나님이 미리 아신 자들을 또한 그 아들의 형상을 본받게 하기 위하여 미리 정하셨으니 이는 그로 많은 형제 중에서 맏아들이 되게 하려 하심이니라.
또 미리 정하신 그들을 또한 부르시고 부르신 그들을 또한 의롭다 하시고 의롭다 하신 그들을 또한 영화롭게 하셨느니라.
아멘. 자, 이 오늘은 성도들을 부르신 목적이 뭘까? 그냥 복이나 받고 그냥 막 잘 되고 그것으로 끝날까? 그게 아닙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부르신 것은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기 위해서 불렀다.
아멘.
할렐루야. 이거 필요 없지요? 하나님이 부르실 때는 그냥 부른 것이 아니야. 하나님이 부르신 사람들 중에 뭐 사업가도 있고 세금 거두는 세리도 있고 그 다음에 좀 이래 형편없이 살았던 뭐 조폭들도 있고 별별 사람들이 다 있어요. 마태가 세금을 거두는 사람인데 세관에 앉아 있는데 예수님이 지나가다가 어이 날래 따라오라고 그래가지고 제자 삼았어요. 베드로 형제들을 불렀는데 그들은 고기 잡다가 그물 던져서 고기 잡다가 부름을 받았어. 여러분, 우리가 성경에 보면 별별 사람이 다 있어. 왕도 불렀고 옥나무를 재배하던 아모스 같은 사람도 불러가지고 정의의 선지자로 만들기도 하고, 아멘. 직장 생활을 하던 우리를 불러서 하나님의 종으로 세우기도 하고, 옛날에 고기 장사하던 사람들, 또 머리 깎던 이발쟁이들, 이발쟁이 그러면 안 되지, 이발사들. 사실은 이 머리 깎는 직업이 제일 훌륭한 직업이에요. 왜? 제일 위에잖아.
맞아요, 안 맞아? 구두 짚는다고 천한 직업이 아닙니다. 구두 수선공, 그것도 사장도 아닌 무디를 불러가지고 세계적인 부흥사 됐잖아.
네.
마태복음 11장 28절에 보면 하나님이 부르는데 어떤 사람 부르냐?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들을 불렀어. 이사야 1장 18절에 보면 하나님이 이스라엘 백성들이 타락해서 범죄했는데 그들이 하나님 떠났는데 다시 불렀어. 오라, 나하고 대화하자. 문제가 뭐냐? 너 죄 문제냐? 죄 문제면 내가 죄 용서해 줄게. 하나님 우리를 부르신 목적이 있다니까? 머리 깎는 사람이 어떻고, 구두 수선공이면 어떻고, 괴기 잡는 어부면 어떻고, 하나님이 부름받았다는 이 자체가 축복이에요. 여러분, 옛날에 사단의 왕관을 벗었나이다 하는 사람이 있었잖아. 책 쓴 사람. 김혜경. 그 사람 옷에 미국 갔더라고. 한국에서는 인기가 없어서 미국에 가가지고. 옛날에 이 사람은요, 뭐였냐면 무당이었어, 무당. 그래가 그 사람이 단군교의 교주였어. 돈방석에 앉아 있었어요. 가서 한번 막 붕장, 날만 새면 내도이다. 뭐 이러다가 세상에 이제 예수 믿어라! 그랬지. 그 사람 내가 직접 만났어. 무당들은 그래요. 날만 새면 내도이다 그래요. 밤새도록 동당동당동당동당 이러다가 예수 만나가지고 이 사람이 목사가 됐다니까. 그 사람이 생기기도 잘생겼더라고. 그 책을 썼는데 무슨 책을 썼냐? 사탄의 왕관을 벗었나이다. 마귀가 세워진 왕관을 벗고 하나님의 주신 사명의 옷을 입은 거예요. 오늘 우리도 마찬가지잖아. 우리도 사실은 예수 안 믿었으면 뭐 별 볼 일 없어. 이 장두진이가 예수 안 믿어서 목사 됐겠어? 아니, 꼬라지를 봐서는 목사 타입이 아니잖아. 그죠? 하려고 하면 김시현 집사 정도는 돼야지. 안영재 성도 정도는 돼야지. 야, 얼굴이 탁월하게 홀출하잖아. 나는 사실은요, 나 혼자 하면 1등이지만 둘이 가면 2등밖에 못해. 자, 여러분 보세요. 하나님이 부르시면은 다 이유가 있고 목적이 있어. 그러니 하나님의 부르신 목적대로만 살면 수지 맞는 구찌가 생긴다. 할렐루야. 계시록 22장 17절에 보니까 성령과 신부가 말하기를 오라! 오라고 초청하고 있어요.
하나님이 우리를 부르시고 우리를 불러서 예수 믿고 구원받아 거룩한 백성 되었어. 그랬으니 오늘 우리는 사실은 나는 적어도 10가지는 해야 돼. 그 10가지 다 하면 여러분 입신 단계 다 들어가. 뭐 지금 밥 먹고 지금 금방 이제 잠이 올 만한 시간이기 때문에 간단히 저는 짧게 하면 5분, 길게 하면 5시간 하는데 5분 만에 끝낼 수는, 5분 안에 끝낼 수는 없잖아. 그래요, 안 그래요? 하나님이 부르시긴 이유는 따라합시다. 하나님의 소유로 만드시기 위해서. 누구의 소유 삼기 위해서? 하나님의 소유로 삼기 위해서 불렀어. 여러분, 마귀 소유돼서 어째 되겠어요? 그죠? 하나님의 소유로 삼기 위해서 불렀다고. 하나님 소유는요, 거룩한 백성이요. 축복의 사람들이요. 하나님 은혜로 큰 사랑으로 우리를 불러서 하나님의 소유 삼기 위해서 불렀어. 그 다음에 두 번째는요, 죄 용서하려고 우리를 불렀어. 뭐 하려고? 죄 그대로는 우리는 하나님 못 만나요. 그죠? 예수님이 와서 십자가에서 우리 죄 문제 다 해결했어. 그 예수 믿음의 죄 사함 받습니다. 이 죄 문제가 해결됐다는 게 얼마나 큰 축복인데. 자, 로마서 1장을 한번 해봅시다. 로마서 1장 6절 시작.
너희도 그들 중에서 예수 그리스도의 것으로 부르심을
누구의 것으로?
예수 그리스도의 것.
예수님의 것으로. 옛날에 유치원에 가면 애들 노래 제일 먼저 가르치는 게 있어요. 아빠 것도 아니에요. 엄마 것도 아니에요. 그 다음 누구 거요? 예수님 거예요. 할아버지, 요새는 할아버지, 손자들이 할아버지 사랑을 받으니까 나는 할아버지 거예요. 그런. <laughs> 할머니 거예요. 그런데 우리는 하나님의 것으로 불렀어. 할렐루야.
아멘.
얼마나 감사한지 몰라. 자, 이사야 43장 펴봐요. 이사야 43장. 이사야 43장 1절을 했어요. 시작.
야곱아, 너를 창조하신 여호와께서 지금 말씀하시느니라. 이스라엘아, 너를 지으신 이가 말씀하시느니라. 너는 두려워하지 말라. 내가 너를 구속하였고 내가 너를 지명하여.
뭐 하여 불렀다고요? 지명하여 불렀어. 지명하여.
아멘.
여러분을 한 사람 한 사람 지명해서 불렀다고. 아무나 부른 게 아니요. 아무나 부른 것이 아니요.
안영재를 부른 것은 하나님이 택했어.
아멘.
오늘 여기 본문에 보니까 정하시고 그랬어. 택했다는 말이 정했다는 말과 같은 말이에요. 하나님이 창세전에 이 땅에 우리가 태어나기 전부터 벌써 정해놨어. 하나님의 것으로. 할렐루야.
아멘.
지혜 씨도, 우리 김영수 권사님도, 장 집사도, 그 다음에 우리 김시현 집사님도, 그 다음에 우리 박 목사님도, 저는 아멘이지요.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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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멘.
여러분, 하나님이 택한 자를 때가 되면 불러낸 거야.
아멘.
때로는 전도자를 통해서 부르고, 때로는 질병을 통해서 부르고, 때로는 문제를 통해서 불러요. 부르는 모양은 다양해요. 그러나 하나님의 것이기 때문에 부른 거야. 죄에 빠져 있고 마귀에 사로잡혀 있는데 거기서 우리를 빼앗아냈어. 그리고 하나님의 친백성이 되게 해 주셨어. 그리고 불러내서 뭐 했어요? 우리 죄 문제를 다 해결했어. 은혜로 우리가 믿었잖아요. 우리가 받은 은혜는 어떤 은혜? 큰 은혜. 우리가 받은 사랑은 어떤 사랑? 큰 사랑. 이 뭐 측량할 수 없는 사랑이에요. 우리 대인들은 그래요. 대인관계는 아이고 조건부 사랑이에요. 너무 조건이 많아. 근데 하나님 뭐 조건 불렀어? 못나도 괜찮고 못 배워도 괜찮고 없어도 괜찮아. 하나님의 사랑은 변함이 없고요. 한번 부르신 자들은 절대 하나님은 절대 안 버립니다. 그 마귀들도 하나님 손에 있는 하나님 백성들을 못 뺏어가요. 왜? 하나님 손이 능력 있잖아. 할렐루야. 그리고 불러서 뭐 했어요? 죄 문제부터 해결했어. 죄 용서했잖아. 여러분, 예수 믿으면 죄 사함 받습니다.
아멘.
할렐루야.
아멘.
그 다음에요, 하나님 섬기는 친백성 되게 하려고. 아멘. 하나님 섬기는 친백성 되게 하려고 우리를 불렀어요. 자, 디도서를 다 폅시다. 디도서 2장. 디도서인지 디도서인지 몰라. 디도서 2장 4절. 시작.
그들로 이거 아닌가? 젊은 여자들.
디도서 2장 4절.
네.
읽어봐요.
그들로 젊은 여자들을 교훈하되 그 남편과 자녀를 사랑하며.
디도서예요?
네.
디도서
몇 장이요?
2장 4절.
2장 4절. 그들로 젊은 여자들을 교훈하되 남편과 자녀.
그 말 맞다. 근데 잠깐 그거 아닌 것 같아. 디도서가 아닌가 봐. 그러면 또 딴 데 찾아야지. 자, 베드로전서 2장.
시작. 디도서 2장 14절이네, 13절이 아니고. 자, 일단 베드로전서 2장을 먼저 펴시다. 베드로전서 2장 9절. <clears throat>
그러므로 너희는
그러나 너희는 택하신 족속이요 왕같은 제사장들이요 거룩한 나라요 그의 소유가 된 백성이니.
아멘. 주님의 소유 만들라고 불렀지요. 그럼 디도서 2장 14절 다시 펴시다. 시작. 디도서 2장 14절. 시작.
그가 우리를 대신하여 자신을 주심은 모든 불법에서 우리를 속량하시고 우리를 깨끗하게 하사 선한 일을 열심히 하는 자기 백성이 되게 하려 하심이라.
아멘. 자기 백성, 자기 소유로 불렀어. 그래서 뭐하라고? 하나님 섬기라고 부르신 줄로 믿습니다. 믿습니까? 여러분들 하나님의 친백성 맞아요? 하나님의 친백성이야. 가짜 백성도 있어요? 없어? 하나님의 친백성이요. 여러분 자녀도 친자녀예요. 여러분, 저와 여러분은.
아멘.
성경에 보니까 친백성도 있고요, 가짜 백성도 있더라고. 그죠? 하나님 에서는 사랑했어 안 했어? 야곱은 사랑하고 에서는 사랑 안 했어. 그죠? 이스마엘하고 이삭하고 누굴 더 사랑했어? 여종을 통해서 난 자녀는 진짜가 아니요. 사라를 통해서 난 자녀가 친백성이에요. 그 친백성에게는 특별히 주시는 게 있느냐 뭐냐 하면 성령을 주셔. 성령을 통해서 예수 믿게 하고 성령을 통해서 아빠 아버지라 부를 수 있도록 로마서 8장에 이야기했어. 여러분 하나님 아버지 맞아요?
아멘.
야, 아버지 한번 해봐. 시작.
아버지.
그래야 듣겠어요. 다시 시작.
아버지.
이제는 아버지 하지 마. 아빠 한번 해봐. 시작.
아빠.
아, 이제 듣겠다. 얼마나 예절한지 몰라. 아빠 소리가 예절해서 주님이 와 그래 그럴 것 같아. 아멘 해요 좀.
아멘.
자, 그리고요, 하나님이 우리를 부른 것은요, 거룩한 생활을 해서 하나님께 영광 돌리라고 불렀어. 베드로전서 1장 16절 한번 펴봅시다. 거룩한 삶을 살도록. 예.
기록되었으되 내가 거룩하니 너희도 거룩할지어다 하셨느니라.
아멘. 자, 그 다음에 히브리서 12장 14절.
히브리서 12장 14절 시작.
모든 사람과 더불어 화평함과 거룩함을 따르라. 이것이 없이는 아무도 주를 보지 못하리라.
주를 보지 못하느니라.
아멘.
아멘.
자, 우리를 거룩한 생활을 해서 하나님께 영광 돌리라고. 우리가 예수 믿는다 하면서도 개차반으로 살면 돼요, 안 돼?
돼요.
뭐 술도 잘 마시고 춤도 잘 추고 뭐 세상은 세상, 교회 오면 또 교회에서 잘해. 양다리 걸치면 하나님 기뻐해, 기뻐 안 해? <coughs> 아니, 날래 말하기요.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 우리를 부른 것은 거룩한 백성으로 삼아가지고 하나님 이름에 영광 돌리라고 부르신 줄 믿습니다. 그 다음에요, 하나님이 우리를 부르신 이유가 생명 양식 주려고 불렀어. 이 양식을 안 먹으면 안 돼. <coughs> 여러분, 애기 낳아놓고 젖 안 먹으면 살아요, 못 살아? 젖 안 먹으면 못 살아. 그 엄마가 또 잘 먹고 애기를 젖을 먹여야 애기가 건강하잖아. 그죠? 옛날에는 형편 어려워가지고 얼마나 엄마가 못 잡사가지고 애들 전부 다 막 멸치로 다 만들었어. <laughs> 우리 둘째 놈 대현이를 <clears throat> 놓고 난 뒤에 엄마가 너무 아파가 몸이 안 좋아가 보약을 한 첩을 지어다 먹였어. 근데 보약이 참 좋은 보약이었어. 근데 엄마가 살찌기도 전에 애기가 다 빨아먹어서 애기가 이만큼 커져버렸어. 여러분, 말씀을 잘 쪽쪽 잘 빨아잡수세요.
아멘.
예, 여러분, 말씀을 어떻게 잡사야 돼요? 따라합시다. 아, 멘 하고 잡사야 돼. 아 하니까 입만 벌리고 안 되지. 아멘 하고 잡사야지. 아멘 하여 주께 영광을 돌리시기 바랍니다.
아멘.
데살로니가 교회 성도들은요, 바울이 말씀을 전할 때 사람의 말로 받지 않고 하나님의 말씀으로 받았기 때문에 그 말씀이 그 속에 역사했어요.
아멘.
데살로니가 전서 2장 13절에 기록을 해요. 예, 하나님이 우리에게 무슨 양식 주셔서? 생명 양식 주기 위해서 불렀어. 말씀의 양식을 먹어야 영혼이 힘을 얻어요.
아멘.
험한 세상 이겨요.
아멘.
말씀을 신령한 젖을 먹어야 되는데 이 신령한 젖을 먹으려면 5가지를 버려야 돼. 시기, 외식, 그 다음에요, 악독, 궤휼, 여러 안 좋은 거는 다 내버리고 그거 다 버리고 잡수면요, 영육간에 살이 되고 힘이 될 줄 믿습니다.
아멘.
믿음이 더욱 강력해지고 하나님의 주시는 힘이 강력하게 임해요. 그래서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은 지금도 역사해.
아멘.
듣는 자들이 구원받습니다. 믿는 자들이 축복받습니다. 믿고 순종하는 자를 하나님이 쓰셔요. 하나님 말씀을 듣고 순종하는 자들이요, 역사 무대에 세움을 받아요.
노아 보세요, 노아. 야, 너 방주 만들어라. 방주는 강가에서 만들어야 되는데 아라랏산 꼭대기에서 만들었어. 가만 배를 짓다 보니까 이건 내가 잘못하는 거 아닌가 그렇게 생각할 수도 있겠죠. 내가 이게 미쳤나? 왜 이러노? 왜 해필이면 배를 여기다 지으라고 그럴까? 에이, 시시해 안 해. 그랬으면 끝났어. <laughs> 그죠? 하나님 명령이니까 그것도 뭐 2년도 아니고 12년도 아니고 120년간 지었다니까. 그게 하나님 순종하는 노아를 높이 세웠잖아요. 아브라함의 말씀에 순종하니까 복덩어리가 되게 해주셨잖아요. 이 아브라함을 통해서 많은 사람이 복을 받았잖아요. 그 부모가 복을 받아서 하나님 말씀 순종하면 자녀들이 잘 돼요. 아멘. 목사가요, 하나님 뜻대로 설교하고 하나님 뜻대로 살면 성도들이 복을 받아요. 왜든지 여러분들이 잘 되기를 바랍니다. 그러려면 목사도 말씀을 잘 전해야 되고 듣는 사람도 잘 받아야 돼. 그래야 듣고 끝나면 안 돼. 듣고 믿고 그 다음에요, 행동으로 옮겨야 돼. 그러면 하나님이 크게 잘 되게 할 줄 믿습니다. 할렐루야. 자, 보세요. 성경에 보면요, 예수님이 그런 말씀에서 내 살을 먹는 자와 내 피를 마시는 자에게 생명이 있다고 그랬어요. 바로 이 살은 바로 예수님의 죽으신 사실을 믿는 거야. 아멘. 그 부활 자체를 믿는 거야. 할렐루야. 이 말씀 신앙은 바로 축복을 받는 신앙인데, 예수님 오신 목적이 뭐예요? 우리를 불러서 어떻게 하려고? 생명양식 먹이려고. 그거 먹어야 영적으로 성장을 하잖아. 낮에도 이야기했지만 우리가 육신이 병 안 들고 그러면요, 면역력이 있어야 돼. 면역력이 있는 양식을 많이 먹어야 되잖아. 그죠? 여러분, 식물만 많이 먹으면 안 되죠. 단백질도 먹어야 되잖아. 그죠? 여러분, 목사가 맨날 컬럭컬럭하고 기침하고 병 들어가 있으면 전도 될까 안 될까? 안 돼. 목사도 좀 건강하고 힘이 있어야 되잖아. 그죠? 여러분들도 힘을 받아야 돼. 그러려면 말씀을 믿어야 돼. 말씀의 능력을 받아야 돼. 제가 기도할 때마다 늘 기도는 말씀의 능력을 주세요. 성령 충만하게 해주세요. 그래서 악한 세력들을 추방시킬 능력 주소서. 병 고치는 은사를 주소서. 기도할 때 문제가 해결되게 하소서. 그리고 복을 빌 때 성도들이 잘되게 해주소서. 그런 기도를 해요. 그러니 따라합시다. 성도의 부르신 목적은 주님의 소유로 만들기 위해서,
주님의 소유로 만들기 위해서,
죄 용서하시기 위해서,
죄 용서하시기 위해서,
거룩한 삶을 살게 하기 위해서,
거룩한 삶을 살게 하기 위해서,
생명 양식 주시려고
생명 양식 주시려고
우리를 불렀어요. 그죠? 그 다음에요. 따라합시다. 우리를 부르신 목적은 일 맡기려고, 사명 주시려고 부른 거예요. 여러분 한번 생각해 보세요. 베드로가요, 수산시장 회장이요. 그죠? 베드로가 수산시장의 회장이야, 회장. 요새는 뭐 냉동 창고가 어마어마하게 큰데 그때 냉동 창고도 없었어. 그래도 베드로가 고기 많이 잡았을 때는요, 쉽게 말해서 그 고기 잡는 그 지역에 총계 회장이에요. 총계 회장. 그래가지고 돈도 주미가 상당히 무거웠을 거야. 그죠? 밭도 사고 집도 사고 이랬을 것 같아. 근데 고기 장사 잘 하는데 하나님 불렀어. 아니, 나는 안 됩니다. 지금 고기 좀 더 잡아가 돈 좀 많이 벌고 난 뒤에 가겠습니다. 그랬어요? 그물과 가족을 버리고 따라갔어. 아모스 선지자는 뽕나무 재배하던 사람인데 하나님께서 부르니까요, 그냥 따라갔어. 여러분, 저와 여러분은 다 사명자야. 목사만 사명자가 아닙니다. 집사도 사명이 있습니다. 아멘. 평신도는 평신도 사명이 있다니까. 오늘 이 향기 집사가 또 예수 향기 발하러 갔나? 전화 받아요? 통화 중이었어요? 이상하네. 예배 사명을 감당 안 하고 갔네. 하나님이 부르신 것은요, 일 맡기려고 불렀어. 이십니까?
아멘.
글씨가 잘 보여요?
예.
저기 뭐야, 영화 촬영하는 데는 안 나오더라고, 이게. 그래서 요 놈이 딱 가리기가 지난번에는 안 나왔어. 그래서 요 놈을 내가 이사를 옮겼어. 이제 잘 보일까?
네.
할렐루야.
아멘.
그 다음에 또 왜 불렀을까? 따라합시다. 안식 주시려고. 뭐 주시려고?
안식.
안식 주시려고. 여러분, 깡패들이 우리를 부르면 뭐 하려고? 부리 먹으려고. 말 안 들으면 몽디 때리. 야구 빠따가 막 때리. 근데 우리 주님이 부르신 것은 안식 주려고.
아멘.
여러분, 예수 믿으면 희락과 화평이 충만해.
아멘.
예수 믿는데 왔는데 맨날 힘들어. 그럼 어떻게 마귀 쫓아야지. 질병 쫓아야지.
아멘.
주님의 복을 받아야지.
아멘.
예수 믿으면요, 성령으로 거듭나면, 성령으로 예수 믿으면요, 안식이 우리 속에 먼저 와.
아멘.
아멘.
그러니 오늘 주님의 소유로 부르신 것은요, 뭐하라고? 안식 주시려고 불렀어. 요한복음 14장 1절에 보니까 너희들은 마음에 근심하지 말라. 하나님을 믿으니 또 나를 믿어라. 예수님께서 그러셨어요.
아멘.
내가 천국 준비해놓고 올게. 저 영광의 나라에서 영원히 너희들이 안식할 날까지 하나님이 일을 맡기신 줄 믿습니다.
아멘.
그 다음에 뭐 하려고 또 불렀을까? 따라합시다. 상급 주시려고. 상은 누가 받아요? 상은요, 일한 자들이 받아요. 수고한 자들이 노임을 받잖아. 근데 우리 예수 믿는 자들에게는요, 충성하는 자에게 생명의 면류관을 주신다고 말씀한 줄 믿습니다. 히브리서 11장 6절을 다 팹시다. 히브리서 11장 6절. 시작.
믿음이 없이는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지 못하나니 하나님께 나아가는 자는 반드시 그가 계신 것과 또한 그가 자기를 찾는 자들에게 상 주시는 이심을 믿어야 할지라.
뭐 주신다고요? 상 주시려고. 충성된 종들에게 상 주시려고. 일하는 자들에게 상 주시려고 우리를 불러주신 줄 믿습니다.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clears throat> 따라합시다. 하나님 우리를 부르신 것은
하나님이 우리를 부르신 것은
영원토록 살게 하기 위해서
영원토록 살게 하기 위해서 아멘.
불러주셨어요. 하늘나라에서 영원히 살 날이 와.
아멘.
천국 가면 깜짝 놀랄 일이 있답니다. 아, 어떤 사람은 예수도 시원찮게 믿었는데 또 와가 있잖아. 어떤 사람은 경상도 말로 새 빠지게 일했는데, 아, 그 사람이 없더래. 알고 봤더니 진짜 믿는 거는요, 설렁설렁 믿어도 진짜 속믿음이 있어. 여러분, <clears throat> 속믿음도 있고 겉믿음도 있어야 되는데 겉믿음은 삶의 열매입니다. 그죠? 내가 생각하기는 설렁설렁 믿어도 거기 왔다는 거는 하나님 택한 백성이야. 겉은 보면 별로 안 좋은 것 같아도 그래도 하나님 인정하는 믿음의 삶이요. 할렐루야. 오후 예배 얼마나 피곤해. 그래서 내가 간단히 5분밖에 안 했죠?
예.
5분 더 했나?
5분 40초.
5분 40초. <laughs> 우리 집사님 없으면 재미없어. 자, 한번 봅시다. 따라합시다. 하나님 부르신 목적.
하나님 부르신 목적.
당신의 소유로 삼으시려고.
당신의 소유로 삼으시려고.
죄 용서하시려고.
죄 용서하시려고.
하나님을 섬기는 친백성 되게 하려고.
하나님을 섬기는
백성 되게 하시려고.
거룩한 삶을 살아 하나님께 영광 돌리게 하려고.
거룩한 삶을 살면서
그 다음에 우리에게 양식을 주시기 위해서.
양식을 주시기 위해서.
우리가 먹는 양식은 식물이 아닙니다. 생명 양식, 말씀의 양식. 이 말씀을 먹어야 힘을 얻어요. 신령한 젖입니다. 이건 먹어야 어떻게 해요? 세상을 이깁니다. 영적 전쟁에 승리합니다. 그 다음에 속 사람도 강하고 그 사람도 삶이 아름답습니다. 그 다음에요, 일식이라고 불렀어. 나는 일자도 이런 일자는 생애 처음 봐. 바로 보면 되잖아. 그죠? 그 다음에 안식 주려고, 그 다음에 상급 주시려고, 영원토록 살게 하기 위해서 우리를 부르신 줄 믿습니다. 우리 통성으로 한번 기도합시다. 하나님, 부르신 목적에 응하고, 하나님이 부르셔서 주시는 그 복 나 다 받게 해주세요. 그리고 하나님께 영광 돌리며 살게 해주세요. 주여 합시다. 주여!